지난주 1,000만원의 시드로 시작, 현재 약 77,000달러, 한화 약 1억 원을 달성하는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로 돈버는 남자 차돈남입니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뚫지 못했던 17.3K 부근의 박스권 횡보 상단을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는 크립토 정보 공유방에서는 CPI와 FOMC 일정을 앞두고 시장에서 예상할 수 있는 결과는 이미 선반영이 되었다. 투자자 대부분이 경기 침체 상황을 인지한 만큼 상승에 대한 확률이 더 있어 보인다. 17.1K 이상의 지지는 추가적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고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역시나 CPI 지수는 예측보다 0.2% 하회하는 7.1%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15일 새벽 4시에 진행될 FOMC 금리 발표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50bp 인상을 미리 예상하고 있습니다. CPI에 이어 FOMC 금리 인상 발표 역시 시장의 경제 위기를 촉진하는 강력한 금리 인상이 연속될 확률은 적다고 판단됩니다. 곧 진행될 FOMC 회의는 이번을 마지막으로 2월 초까지 진행되지 않습니다. 약 6에서 7주 정도의 텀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활력이 불어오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4시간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어제의 강한 상승으로 인해 상승 추세를 지속하는 동시에 17.3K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주는 강한 양봉이 생성되었습니다. 하지만 11월 10일부터 진행되었던 추세의 저항 18K의 심리적 저항 구간까지는 단숨에 돌파하지 못하면서 약간 주춤하는 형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바로 상단에 강력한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타겟 포인트에서 추격 매수하신 게 아니라면 현재 매수, 롱 포지션 진입은 다소 위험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이번 상승분을 되돌리지 않는 선, 지속되고 있는 상승 추세를 깨지 않으며 횡보해주는 모습, 기간 조정이 필요한 시기로 보입니다. 현재 구간에서의 기반을 다지고 나서야 18K뿐만 아니라 전체 추세를 상방으로 돌릴 수 있는 18.6K까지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18K 부근을 돌파를 해주는지 기간 조정 이후에 캔들의 위치를 보시면서 매수 타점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강한 장대 양봉이 생성됨에 따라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포지션 오픈방에서는 CPI 발표 직전 상승 슈팅을 잡아내며 51%의 높은 수익을 포함하여 총 11번의 진입, 단 한 번의 손절로 누적 수익 150% 이상을 달성하였습니다. 크립토 포지션 오픈방은 선물 단기 트레이딩을 통해 장세에 상관없이 매일 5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며 초보자 분들에게도 이해하기 쉽게 가이드 잡아드리면서 바로 실매매에 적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입장해주신 T1 분들의 소중한 수익 인증 사진 후기입니다.
크립토 포지션 오픈방은 100% 무료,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며 집중 케어를 위해 50명 선착순, 소수 정예로 운영됩니다. 투자를 가장 많이 하고 계시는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오후 14시부터 새벽 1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의 기본 개념부터 실전 매매 적용까지 차트 분석 스터디 자료와 함께 1:1 트레이딩 컨설팅을 제공해드리며 차트가 보내는 진입 시그널을 포착할 수 있는 단타매매 알짜배기 강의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으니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부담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